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야 새로운 인생이 열린다. 여러분, 이 말을 믿으십니까? 그렇죠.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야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길이고 유일한 진리이고 유일한 생명이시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예수님 만나기를 힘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레위, 즉 마태를 만나시고 그리고 부르시는 장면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남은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냐? 예수님을 만난 그 이후에 일어난 두 가지의 에피소드를 다뤄주고 있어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부름받은 레위 때문에 생긴 나비 효과라는 거죠. 과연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레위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고 또 그 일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면요. 첫 번째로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치료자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단어가 하나 있었어요. 그 단어가 뭔지 아세요? 부정이라는 단어입니다. 왜 이 단어가 가장 싫어하는 단어이냐? 이 부정이라는 단어 때문에 이것이 우리의 삶에 이어지게 되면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어도, 제사를 하고 싶어도 나아갈 수도 제사할 수도 없게 만드는 게 바로 이 부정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엇이 이들을 부정하게 만든다고 생각을 했느냐? 이들은요, 눈에 보이는 그 무엇이, 그 부정한 것이 자신을 부정하게 만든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그 부정한 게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느냐? 우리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자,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누구를 부정하다고 여겼어요? 세리들이죠. 그들을 죄인들과 똑같이 여겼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몸을 파는 창기들, 그리고 지독한 죄인, 그들과 같은 것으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께서 레위 마태를 부르신다? 그를 제자로 삼는다? 그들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식사하고 그들과 친구가 된다? 이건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행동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당시 바리새인들이 갖고 있었던 그 생각을 모르셨을까요? 당연히 아셨죠. 그럼에도 왜 레위 마태를 제자로 부르셨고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셨고 그들을 친구로 받아들이셨느냐? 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 밖에는 그 부정한 모든 사람들, 그 부정한 모든 것들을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유일한 하늘의 치료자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부르시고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며 그들 친구로 받아들이는 그 모습을 보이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 말이 맞으면 한번 아멘 해보세요. 예수님의 마음이 닿는 곳에는 반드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이죠. 예수님의 손길이 닿는 곳에 정결과 거룩한 역사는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 밖에는 죄를 치료하고 죄인을 변화시킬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 밖에는 죄인들, 세리들을 정결케 하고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가시고 부르시고 함께 식사하시고 친구로 삼고 계신 거죠. 그걸 오늘 본문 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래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유일한 치료자는 예나 지금이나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의 모든 부정한 것을 내려놓으면 반드시 치료와 회복 그리고 거룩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주여, 부정한 나를 만져주시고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예수님은 강하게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미 천국잔치는 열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천국잔치가 열렸다는 걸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해주느냐? 이십이 절 하반절 보니까 오직 새 포도주는 어디에 넣어야 된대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이미 천국잔치가 열렸으니 그 잔치의 기쁨에 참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과 신약을 나누는 기준이 뭘까요? 뭐가 구약이고 뭐가 신약인 이 기준이 뭐예요? 예수님의 성육신이죠. 그러면 여러분, 세상에서 기원 전과 기원 후를 나누는 기준은 또 뭘까요? 예수님의 성육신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예수님의 오심, 예수님의 성육신은 우리 인생의 새로운 출발이 이미 시작됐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세상의 통치자, 세상의 심판자, 세상의 왕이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새 출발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판단해야 되느냐? 모든 판단과 모든 생각의 기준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늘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든 무엇을 행하든 항상 이 질문이 끊임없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어떤 질문이요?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늘 던져야 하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세상의 통치자가 오셨음에도, 세상의 왕, 세상의 심판자가 오셨음에도 여전히 옛 생각과 옛 구습에 따라 행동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등장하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누구냐? 바로 앞선 십육 절에 등장했던 바리새파 율법학자였던 서기관들이죠. 그들은 예수님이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불쾌감을 드러냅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가장 경건하다고 여겨졌던 금식, 그 금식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지 않자 강하게 비판해요. 우리 십팔 절 하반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왜 금식하지 않느냐는 거죠. 금식이 가장 경건한, 경건하게 만드는 도구인데 왜 그 방법을 쓰지 않느냐는 거예요. 바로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느냐? 십구 절 보니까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지금은요, 금식할 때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해야 할 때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통해 베풀어지는 은혜를 누리고 그분의 사랑 안에 충만히 거해야 할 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영적인 시세를 잘 읽는 사람들이에요. 언제 기뻐해야 되고, 언제 슬퍼해야 되고, 언제 하나님께 금식해야 되고, 언제 천국잔치에 참여해야 되는지를 제대로 아는 사람들이 그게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제가 어떤 책에서 보니까요, 세계 이 차 대전 이 막바지에 이 연합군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숙제가 하나 있었다고 그래요. 여러분, 전쟁이었으니까 전쟁 때문에 발생한 가장 극심한 문제가 뭘까요? 전쟁 고아들이죠. 그들을 돌보는 문제가 연합군이 해결해야 될 가장 큰 숙제였는데, 이 전쟁 고아를 돌보는 문제 때문에 고심하다가 그들을 위해 이 막사를 짓게 돼요. 그리고 그들에게 충분히 먹을 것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근데 신기한 건 분명히 그들의 그 어린아이들의 삶은 편해졌어요. 늘 먹을, 먹을 것 때문에 고민을 했는데 충분히 먹을 것이 생겼고, 자는 것 때문에 고민했는데 잘 수 있는 편안함이 생겼어요. 근데 아이들이 거의 잠을 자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학자들에게 문의를 해보니까 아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고 나서 내린 처방이 뭐냐면, 아이들이 잠이 들기 전에 아이들 손에 그들이 다음날 먹을 작은 빵 조각 하나를 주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도 이 엉터리 같은 처방인데 이 처방이 아이들이 잠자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 작은 빵 조각 하나 때문에 아이들이 깊은 잠을 자더라는 거죠. 그래서 드디어 뭐가 문제였는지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전쟁 고아들에게 가장 큰 문제가 뭐였을까요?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었던 겁니다. 혹시 내일은 먹지 못할까봐 염려하고 걱정했던 그 습관이 그들을 잠자지 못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빵 조각 하나를 주어줬더니 이것 때문에 내일 먹을 수 있는 희망을 가지고 잠이 들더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뭐라고 말하느냐? 누리지 못하는 풍요라고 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면 날마다 우리의 손에는 이 귀한 빵 조각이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날마다 천국잔치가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과 함께하면 우리 인생의 부족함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주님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 사랑의 풍성함, 믿음의 풍성함, 소망의 풍성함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오늘 주일은 주님과 천국잔치를 즐기는 복된 날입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잔치에서 은혜를 만끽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화면 보시고 같이 기도의 제목을 읽습니다. 시작. 주여, 부정한 나를 만져주사 주님의 거룩해 하심, 주님의 치료하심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주일 주님 안에 있는 풍부함을 온전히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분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함이 나에게 닿아서 주님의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 주님 안에 있는 풍부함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고 말씀 듣다가 찬양하다가 기도하다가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닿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